사랑하는 아내에게. 당신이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이미 우리가 꿈꿔왔던 그 길고 아름다운 여정의 마지막 페이지를 조용히 그리고 충만하게 넘기고 있을 거야. 우리 함께 발자취를 남겼던 전국 일주, 그 모든 순간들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내 눈앞에 선명하게 펼쳐져 있어. 당신의 환한 미소, 나의 투박한 손을 따뜻하게 감싸주었던 부드러운 온기, 그리고 우리가 함께 속삭이며 나누었던 수많은 이야기들, 그 하나하나까지. 이 모든 소중한 기억들이 지금 나의 심장을 벅차오르도록 가득 채우고 있어. 마치 따뜻한 온기가 온몸을 감싸는 듯한 포근함과 함께. 기억나? 우리가 처음 전국 일주를 진지하게 계획했을 때 당신은 마치 꿈을 이룬 아이처럼 순수하게 기뻐했지. 늘 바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우리의 오래된 그리고 간절했던 꿈을 다시 조심스럽게 꺼내들었을 때 당신의 두 눈에서 반짝이던 그 설렘과 기대감을 나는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거야. 그 순간은 마치 우리 사랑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것만 같았어. 우리는 넓은 지도를 펼쳐놓고 밤늦도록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며 어느 곳을 먼저 방문할지, 어떤 지역 특산물을 맛볼지, 어떤 특별한 추억을 만들지 행복한 상상을 마음껏 펼쳤어. 당신이 직접 발품 팔아 찾아낸 숨겨진 맛집 리스트와 내가 정성껏 준비한 빈틈없는 여행 코스는 그 자체로 우리 사랑과 노력의 결정체였지. 모든 과정이 사랑으로 가득한 추억이었어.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였던 부산 해운대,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우리 얼굴을 부드럽게 스치고 지나가던 그 순간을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 당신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파도를 향해 망설임 없이 달려가며 환하게 웃었고, 나는 그런 당신의 자유롭고 행복한 모습을 한참 동안 하염없이 바라보며 세상에서 가장 충만하고 행복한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 밤바다를 거닐며 잔잔하게 들려오던 파도 소리, 멀리서 반짝이던 고층 빌딩들의 화려한 불빛들이 마치 우리 사랑을 조용히 축복해주는 듯 했지. 그 다음날 아침, 우리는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활기찬 시장에서 든든하게 아침 식사를 하고 광안대교의 웅장한 전경을 바라보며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만끽했어. 평범한 일상 속에서는 쉽게 누릴 수 없었던 그야말로 선물 같은 소중한 시간들이었어. 모든 순간이 꿈만 같았지. 다음으로 경주로 향하는 길, 차 안에서 우리는 옛 가요를 목청껏 따라 부르며 마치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 깔깔거렸지. 불국사의 웅장하고 고요한 아름다움 앞에서 우리는 말없이 서로의 손을 꼭 잡았고, 첨성대가 뿜어내는 고즈넉하고 신비로운 아름다움 속에서 우리는 마치 수천 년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듯한 깊은 감동을 느꼈어. 황리단길에서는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마음껏 맛보고 아기자기하고 예쁜 기념품들을 구경하며 우리는 다시 한번 서로에게 푹 빠져들었지. 당신이 찍어준 내 사진은 어쩜 그렇게 다 인생샷인지, 역시 당신은 나만의 유능한 전속 사진사였어. 우리의 추억이 사진 속에 고스란히 담겨 더없이 행복했어. 강원도 동해의 망상해변에서 우리는 잊을 수 없는 일출을 함께 맞이했지.
붉게 타오르는 태양이 수평선 위로 서서히 솟아오르던 그 장엄하고 신비로운 순간 당신은 내 어깨에 조용히 기대어 말없이 눈물을 글썽였어. 아마도 우리의 아름다운 지난 시간들과 앞으로 함께할 수많은 날들을 생각하며 깊이 감격했던 것이겠지. 나 역시 당신의 따뜻한 온기를 느끼며 수많은 생각에 잠겼어. 우리는 부드러운 모래 위에 서로의 이름을 정성껏 쓰고 파도에 서서히 씻겨 내려가는 모습을 보며 영원한 사랑을 가슴 깊이 다짐했어. 굽이굽이 이어지는 산길을 달려 도착한 설악산의 비경은 또 어떻고, 푸른 산과 맑고 시원한 계곡물 소리가 아름답게 어우러져 마치 한 폭의 살아있는 동양화 같았어. 우리는 케이블카를 타고 권금성에 올라가 끝없이 펼쳐진 장엄한 산맥을 바라보며 연신 감탄사를 연발했지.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람이 우리의 마음까지 시원하고 상쾌하게 해주는 듯 했어. 전주 한옥마을에서는 전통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고풍스러운 거리를 정겹게 거닐었어. 당신의 고운 한복 자태에 나는 또 한 번 깊이 반해버렸지. 전주 비빔밥과 콩나물국밥을 맛있게 맛보고 골목골목 숨겨진 작은 상점들을 구경하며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당신과 함께라면 그 어떤 평범한 곳이라도 특별하고 소중한 추억으로 가득한 마법 같은 순간들이었지. 전동성당 앞에서 우리가 함께 활짝 웃으며 찍은 사진은 아마 평생 내 마음속의 보물 1호가 될 거야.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우리는 언제나 행복한 미소를 짓겠지. 남해의 다랭이 마을은 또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층층이 정교하게 쌓인 계단식 논과 푸른 바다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이국적이고 평화로운 풍경을 자아냈지. 우리는 좁고 구불구불한 골목길을 손잡고 다정하게 걸으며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은 신비로운 기분을 느꼈어. 갯벌 체험을 하며 직접 조개를 잡고 우리가 직접 잡은 신선한 조개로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해먹었던 그 밤은 정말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거야. 밤하늘을 수놓은 무수히 많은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서로에게 수줍은 사랑 고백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속삭였어. 제주도에서의 시간은 다른 어떤 곳보다 더욱 특별하고 소중했어. 에메랄드빛 투명한 바다, 섭지코지의 기묘하고 아름다운 기암괴석, 한라산의 웅장하고 압도적인 아름다움까지. 당신과 함께 여유롭게 걸었던 올레길은 나에게 평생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과 깊은 평온함을 선물해줬어. 바람의 언덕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따뜻하게 기대어 시원한 바람을 맞았고 당신의 부드러운 머리카락이 바람에 아름답게 흩날리는 모습은 마치 한 폭의 살아있는 그림 같았어. 해변가에서 당신과 함께 정성껏 주워 모았던 조개 껍데기들은 지금도 우리 집 거실 한켠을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지. 그 조개 껍데기들을 볼 때마다 당신과의 제주도 여행이 생생하게 떠올라 마치 어제 일처럼. 우리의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나 스쳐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었어. 그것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알아가며 서로에게 더 많은 따뜻한 사랑을 주고받는 진정한 과정이었어. 우리는 함께 마음껏 웃고 때로는 작은 오해로 다툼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더 단단하고 견고해지는 우리의 사랑을 매 순간 확인할 수 있었어. 당신은 항상 내가 부족한 부분을 따뜻하게 채워주고 내가 힘들고 지쳐할 때마다 묵묵히 내 곁을 지켜주는 든든하고 소중한 버팀목이었어.
당신이 있었기에 내가 존재할 수 있었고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웠어. 사랑하는 아내, 당신 덕분에 나는 세상에 숨겨진 아름다움을 더 많이 발견하고 알게 되었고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깊이 깨닫게 되었어. 당신은 나의 모든 것이고 나의 소중한 전부야. 우리는 함께 수많은 길을 걷고 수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어. 그리고 이제 나는 새로운 길을 조용히 떠나려고 해. 두려움보다는 당신과 함께했던 그 모든 아름다운 추억들로 내 가슴이 벅차오르고 있어. 당신과의 추억은 영원히 내 마음속에 살아 숨쉴 거야. 당신에게 미안한 마음도 솔직히 많아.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고 함께 더 많은 행복한 추억을 만들고 싶었는데 하지만 나는 결코 후회하지 않아. 당신과 보냈던 단 한순간도 나에게는 최고의 선물이었으니까. 부디 나의 사랑스러운 당신은 나 없이도 잘 지내야 해. 너무 슬퍼하지 말고 우리 함께했던 아름다운 기억들을 떠올리며 언제나처럼 환하게 웃어줘. 당신의 그 미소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나에게 가장 큰 기쁨이자 위로니까. 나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을 거야. 살랑이는 바람소리 속에서, 따스하게 내리쬐는 햇살 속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따뜻한 심장 속에서 우리가 함께 걸었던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영원히 언제까지나 함께 할 거야. 나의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고 또 사랑해. 우리의 사랑은 영원할 거야. 안녕. 당신의 영원한 동반자로부터.